네, 안녕하세요. 직장인 경매 초보 락유입니다. 네, 오늘은 좀 뉴스 내용이 있어서 뉴스 소식을 좀 간단하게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부산, 대전 등 광역시 아파트 분양권도 전매를 금지한다. 그래서 소유권 이전 등기 때까지 전매 제한을 한다는 얘기고요. 이 내용이 9월부터 시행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12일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이런 내용의 주택법 시행령 개정안이 14일 규제개혁위원회 전체 회의에 상정될 예정이다. 그래서 국무회의 회의 등을 거쳐서 관보에 게시되면 공포가 된다. 개정안 공포는 즉시 시행되기 때문에 늦어도 다음 달 중순으로 시행될 것으로 보인다라는 뉴스 내용이고요. 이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수도권, 지방광역시, 민간 택지의 전매 제한 규제를 강화한다. 현재 규제지역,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이 아닌 수도권과 지방광역시, 민간 택지에서 공급되는 주택은 6개월의 전매 제한의 기간을 적용받고 있다. 개정안은 지방광역시 민간 택지 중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상 도시지역에서 공급되는 주택의 전매 제한 기간을 소유권 이전 등기 때까지 강화한다. 분양권 전매를 소유권 이전 등기 시점까지 못하게 하는 것을 분양권 전매를 금지하겠다는 얘기다. 이거 내용을 정리하면은 지금은 6개월에 대한 어떤 전매 제한 기간을 적용받고 있었는데 이제는 이 분양권이 주택으로 소유를 받는 이전 등기까지 하는 그 시점까지라고 하는 거니까 결국에는 분양권의 전매 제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분양권을 갖고 있는 현재 이 분양권에 대해서 어떤 프리미엄을 받고 주고받고 하는 이런 거래를 막는 거죠. 그래서 분양권을 내가 갖고 있으면 내가 이거를 집으로 분양을 받을 때까지 이 소유권을 이전을 할 수가 없다라는 이 내용입니다. 그리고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이 아닌 수도권과 지방광역시는 여기 수도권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김포, 파주 뭐 이런 도시가 있었고, 지방광역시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대전이 포함되어 있죠. 그 조정대상 지역에. 그렇다면 이 외의 지역이라고 하면 뭐 부산, 뭐 울산, 네, 광주 등등등 이런 광역시가 이런 개정안이 포함이 된다. 그래서 결국에는 서울, 수도, 광역시 모든 이제 규모가 있는 도시에는 분양권에 대한 거래를 이제 할 수가 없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런 9월 중순쯤에 시행될 것으로 보인다고 하니까 이 부분 주의해서 현재 <clears throat> 분양권이 없으신 분은 9월 전에는 빠르게 진행해야 될 것이고, 반대로 판매를 하실 분이 있으면 9월 전에는 빨리 처분을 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내용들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강화되고 있고 중간중간 또 계속 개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트렌드가 굉장히 빨라요. 진짜 항상 뉴스를 찾아봐야 되고 관심 있게 보시면 조금 실수 없이 실수를 좀 줄일 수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오늘 내용의 한 줄은 이제 부산, 대전 등 모든 광역시 아파트 분양권을 전매할 수 없다. 6개월의 전매 제한 기간에서 소유권 이전 등기 시점까지 전매 제한을 하는 이 기간을 이렇게 바꾸겠다라는 내용이 오늘 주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